안녕하세요. 통일나우의 우지민입니다. 한 주간의 통일 소식 브리핑에서 전합니다. 통일부 통일교육원은 공무원 교원 중심으로 진행해오던 사이버 통일교육 과정을 개편해 2030 세대와 일반 시민을 대상으로 하는 두 개 과정을 신설했습니다. 10월 14일부터 시범 운영된 이번 과정은 인문교양, 통일문제, 북한 정보 등 세 가지 교육 내용으로 분류돼 있으며 기존의 영상 자료를 재가공한 250여 편으로 구성돼 있습니다. 신설된 과정은 통일교육원 누리집을 통해 수강 신청 가능하며 우수 학습자에게는 교육원에서 주관하는 각종 행사와 프로그램에 우선 참여할 수 있는 특전이 부여됩니다. 지난 9월 28일 한강 세빛섬에서 통일염원 대중음악 경연대회 결선 공연이 진행됐습니다. 10개 팀들이 1부와 2부에 나뉘어 치열한 경연을 펼쳤는데요. 1부 무대 현장을 만나보시죠.
평화와 통일을 노래하다. 통일부가 주최하는 대중음악 창작 경연대회 유니뮤직 레이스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오마이걸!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입니다. 7월부터 10월까지 평화를 위한 대장경의 레이스가 시작됐는데요. 1차 예선, 2차 버스킹 예선 결선까지 음악에 대한 열정이 있는 분들, 그리고 통일을 염원하는 마음만 있다면 누구든지 참여가 가능하니까요. 많은 참가 부탁드릴게요. 2019 유니뮤직 레이스 저희 오마이걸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깊어가는 가을, 가슴을 울리는 선율과 함께 경연의 마지막 결선 현장으로 떠나볼까요? 해질녘 노을을 뒤로한 한강 세빛섬에 특별 무대가 마련됐습니다.
유니뮤직 레이스는 2015년부터 시작해서 올해로 5회째 맞는 통일 대중음악 창작 경연대회입니다. 2018년까지 작년까지 무려 800여 팀이 참가를 했습니다. 평화와 통일의 젊은 감각으로 음악으로 표현을 해서 전 국민이 공감할 수 있는 무대를 만들어내는 게 저희의 모토입니다.
경연대회에는 작곡가 김영석 씨와 가수 유영석 씨, 음악평론가 임진모 씨와 가수 나비 씨가 심사위원으로 함께했습니다. 드디어 시작된 경연대회! 첫 무대가 막을 엽니다.
현재 우리나라와 수많은 나라가 바라고 있는 평화 통일에 대한 염원을 노래에 담아 우리나라 평화 통일의 보탬이 되는 뮤지션이 되어 통일된 그날을 위해 모두 하나가 될 수 있는 노래를 들려드리고자 노력하는 팀입니다.
원래 국악하고 양악하고 섞으면 대부분 좀 어색한데 아주 그걸 가요적인 팝적인 멜로디에 섞어서 훌륭하게 표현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무대의 문을 열어보겠습니다. 가족을 그리워하는 마음을 나타낸 곡이라고 합니다. 사뭇 다른 1절과 2절의 분위기로 마치 노래 속 화자가 가족을 만나는 꿈을 꾸는 듯한 기분을 담아보았다고 합니다.
그때 헤어진 우린 아직도 산등성이 강물을 사이에 두고 길이구나. 이제는 볼 수 없는 그 푸른 하늘 회색 추억 되어
강산에 씨 스타일로 시작을 했잖아요. 그래서 아, 이런 음악이구나 했는데 뭐 중간에 뭐 퓨전 재즈도 나오고 그러니까 보여주고 싶은 굉장히 많은 그런 팀이고 연주도 아주 탄탄한 그런 음악을 보여주셨습니다.
자, 세 번째 팀은요, Fall in Us라는 팀입니다. 곡명은 멈춰야 할 눈물입니다. 멈춰야 할 눈물은 남북한의 분단으로 인해 아파하는 국민들의 슬픔을 담은 곡으로서 곡의 처음은 분단의 현실과 아픔을 바라보며 느끼는 허탈함을 표현하였고요. 곡의 후렴 부분에는 긴 세월에도 하나가 될 수 없었던 슬픈 현실에 대해 끊임없는 물음을 통해 해답을 찾아가는 과정을 담았다고 합니다.
목소리가 톤도 높은데 안정감이 있고 상당히 좋은 음악이었어요.
네 번째 무대 주인공인데요. 준키라는 팀으로 선보일 곡은 피우리라라는 곡입니다. 피우리라는 남과 북을 자유롭게 오가는 새처럼 우리도 하나가 되어 한 송이의 꽃을 피우는 그날을 생각하며 만든 곡으로 여러분들의 귀를 아주 즐겁게 해드릴 자신이 있다고 하는 팀입니다.
아픔에 눈물
파워가 워낙 좋아서 그 호소력이 오히려 그 밴드를 다 잡아먹는 게 아닌가라고 조금 1절까지 걱정을 했었는데, 야, 그 현란한 기타 솔로가 나오는데 역시 밴드는 밴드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자, 2019 유니뮤직 레이스 결선 무대 1부 마지막 팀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과거의 아픔과 상처 혹은 오해들은 모두 잊어버리고 이제 우리가 다시 하나가 되고 절대 헤어지지 말자라는 메시지와 하나 된 우리는 더 강해지고 행복해질 것이라는 의미를 담은 다시 만나기로 해라는 곡으로 여러분들을 만나고자 합니다.
더 강해지는 모습만 가득할 거야. 아파하지 않고 불가능도 없는 우리만의 길을 만들어갈 거야.
밴드라기보단 조금 그냥 popular한 가수가 더 위주로 느껴지는 그런 팀이었는데, 저는 중간에 나오는 그 신세사이저 소리가 굉장히 좋았었습니다.
일부에 참가한 팀들에 대한 심사평이 진행됐는데요.
젊은 청년들의 어떤 뜨거운 열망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음악을 통해서 그 통일과 평화를 노래하게 된 것에 대해서 되게 뜻깊게 생각이 듭니다.
이 음악의 힘이란 게 참 크다, 대단하다라는 걸 느낀 게 이 모든 세대가 음악으로 평화와 통일을 노래하고 우리 모두의 마음을 위로하고 치유받고 있는 것 같아서 오늘 참 뜻깊은 자리인 것 같습니다.
2019 유니뮤직 레이스를 통해 만난 열정의 무대. 다음 주 2부에서도 가슴 뭉클하고 감동적인 무대가 이어집니다.
1박 2일 여행 때문에 철수에게 단단히 삐친 분이. 이 마음이 태평양 같은 철수도 사사건건 뾰족한 분이에겐 결국 화가 나고 맙니다. 두 사람은 화해할 수 있을까요?
왜? 뭐? 아, 둘이 좋은 시간은 개뿔. 내가 지금 화딱지가 나가지고. 됐다. 아, 됐다, 끊어라.
아니, 아, 분희 씨. 아니, 도대체 왜 그러는데요?
아, 지금 몰라서 물어보시는 겁니까?
아니, 왜 전에 없던 그 심술을 부리냐고요, 지금. 아, 왜 그러는데, 왜?
일단 첫 번째, 왜 회사 사람들이랑 같이 온다고 말 안 했습니까? 왜요? 왜?
아니, 얼마나 좋아요. 이렇게 경치 좋은 곳을 공짜로 올 수가 있는데, 에?
아, 아니 그리고 그 사란지 어란지 보니까 아이고 아주 내가 안 보이는 회사에서는 아주 윤회군이 따로 없더만요.
대리님 멋있어요. 아, 난 엄청 멋있기만 하던데 뭘.
지금 나를 지금 바람둥이로 보는 거예요? 정말 생사람을 잡으시네, 정말.
아니 그럼 내가 사과나무에 배나는 소리 한다 뭐 이 말입니까?
아, 분희 씨, 나는요, 그 주말에 회사 야유회 답사 일정이 생겼고요.
예.
주말에 분희 씨랑 데이트를 못하게 될까봐 겸사겸사 같이 가자고 제안을 했던 거예요. 일만 하는 분위기도 아니고, 즐거운 분위기니까 내가 눈치를 보면서 회사 사람들한테 사정사정 했고요. 분희 씨 주말에 못 보게 될까봐요.
아니 누가 그러라고 했습니까? 누가 여기 오고 싶다 했습니까?
아, 진짜 미친. 분희 씨,
예.
여기 회사예요. 그러니까 최소한의 예의는 좀 지켜줬으면 좋겠어요.
아니 도대체 화낼 사람이 누군데 정말.
뭐야, 근데 분위기 왜 이래?
아, 뭐야. 이래서 여친 데려온다고 할 때부터 반대했어야 하는데.
그래서 우리 지금 뭐 하기로 했죠?
아니 뭐 게임 좀 하자며. 그냥 부장님 좋아하시는 스피드 게임 이런 거 해.
아, 그러면 우리 샘플로 좀 해볼까요? 짝지어서 나랑 철수 대리님이랑 하고.
아니야. 철수랑 분이랑 같이 하고 호진이랑 사라랑 같이 해.
아이 됐어, 뭘 그런 걸 예행 연습을 하냐?
합시다. 대리 합시다.
저도 실수한다.
나도 안 해요.
나도 안
안 해.
부장님이 좋아하는 스피드 퀴즈 지금 시작합니다. 시작!
그 U20 월드컵 골든볼 MVP. 아니 그 슛돌이 있잖아, 슛돌이.
아, 이강인.
정답!
영국에서 센세이셔널을 하기로 유명한데 막 하트세로 막 하고 막 잘생긴 애 있잖아, 거기 막 광고도 많이 나오고.
아, 손흥민.
시간 끝. 다섯 문제 중 두 문제 맞췄습니다.
진짜 퀴즈가 너무 남자 성향이야. 철수 대리님이랑 하면 잘 맞출 수 있었는데.
아, 자 이제 순서 바꿔서 분희 씨랑 철수 대리님 순서 바꿀게요.
알아가시기는
아, 괜찮아요. 순서 바꾸세요. 자, 문제 나갑니다. 시작!
우리나라 고유 명절인데 아, 수수전이랑 파전 먹는 날.
아, 추석이요?
정답!
아, 그 제가 전에 우리 분희 씨 운전 가르쳐 준 날 있죠? 우측 깜빡이를 켜라 했는데 분희 씨가 켠 거.
아, 저 빗물 닦게.
아니, 그거는 와이퍼고 그거 말고 다른 거 있잖아요, 다른 거.
헤드라이트!
정답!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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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라요, 빨리 빨리. 빨리 빨리 하시라요, 빨리.
첫날에 입는 옷인데.
첫날 옷!
아, 첫날에 첫날 옷인데.
결혼!
그러니까 결혼식 때 입는 옷인데 하얀색 드레스인데 내가 우리 분희 씨를 입혀주고 싶어하는.
하얀색. 예?
뭐야?
그런 뭐.
그러니까
첫날에
웨딩 드레스요?
정답!
와, 뭐야, 분희 씨랑 철수 연인이 맞긴 맞나 봐. 분위기 되게 좋아. 지금까지 1등!
예.
갈까요, 우리는 이제?
가자, 우리. 아, 뭐야.
이제 가야겠네.
분이와 철수가 마음을 확인한 알아맞추기 게임. 우리도 한번 해볼까요? 첫 번째 문제, 담임 선생님은 교원실에 있습니다에서 교원실은 무엇일까요? 두 번째 문제, 북한에서 교양원으로 5년 일했습니다. 세 번째 문제, 살이 너무 쪄서 꼭새뼈가 숨어버렸어.
모두 잘 맞추셨나요? 통일부는 남북공동으로 공동편찬위원회 회의를 통해 겨레말 큰 사전을 편찬 중에 있습니다. 우리의 노력으로 남북이 조금 더 가까워지길 기대해 봅니다. 이상 김아라였습니다.
아,
저기 먼저 말하시라요.
분희 씨.
예.
분희 씨 허락도 안 받고 회사 모임에 데려와서 미안해요.
아유, 일 없습니다. 어길 잘했습니다. 그 사란지 어란지 그 으이그 참 으이그.
분희 씨가 최우선이어야 되는데 회사에만 양해를 구했네. 저 원래 눈치 좀 없잖아요. <laughs>
맞습니다. 눈기 없기 생각 최고 1등입니다. <laughs>
아, 근데 진짜로 우리 둘이 1박 2일 동안 여행 오는 줄 알았어요?
아니 그거가 아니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안 해서.
왜요?
에?
이렇게 뽀뽀할 수 있었어?
아, 그 진짜 사람들 보고 웃으려고. 아, 진짜.
아닌가? 나는 그런 줄 알았는데 아닌가?
아, 참. <laughs> 아, 이렇게 좋으면서 왜 싸웠을까요?
분희 씨가 분위기를 망쳐서?
어?
농담이에요. <laughs>
<laughs>
아, 역시 좋다. 우리 둘이 1박 2일로 어디 딴 데 가볼까요?
아, 진짜 그만하지 마요. 아, 진짜.
왜요? 내심 기대요.
북한 소식이 흘러나오는 라디오. 이제 우리 볼륨을 좀 높여볼까요? 통일부 29초 영화제 수상작 하나가 된다는 것, 주의를 기울인다는 것 보시며 통일나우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북한을 탈출한 사람들 과연 한국에서 어떻게 살아가고 있을까요?
2016 통일박람회가 한창입니다.
북한의 음식을 직접 맛보고 통일을 재미있게 이해할 수 있는 국내 입국한 탈북민이 3만여 명에 달하고 있지만 경제적인 어려움과 각종
민족주의적 차원에서 우리는 반드시 통일을 이루어야 할 것입니다.